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오늘 3차 간담회가 있었죠. 아쉽게도 복구권 얘기는 없었습니다. 복구권 얘기가 없었던 건 아니고 복구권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은 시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일단은 복구권이 나오는 시기는 조금 나중으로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고, 개인적으로는 복구권을 주는 좋은 시기이지 않을까, 조금 접으신 유저분들이 적지 않고 그래서 한번 좀 돌아올 수 있게끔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생성 제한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제한 부분이 풀려야 신규 유저가 유입이 되고 경제가 더 선순환이 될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쉽지만 좀 더 기다려 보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일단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간담회 때 이제 언급했던 것들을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한 줄로 좀 요약을 하자면 그냥 뭐 성장 컨텐츠 잘 즐겨라 정도로 끝났습니다. 뭐 더 액티브적으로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은 없고요. 여기서의 액티브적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냥 사냥터에 보내고 원정을 보내고 뭐 이런 것들에서 플러스해서 성장 컨텐츠, 이번 시즌의 개념이 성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시즌 발할라, 시즌 원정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하여튼 시즌 컨텐츠를 잘 즐겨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즌이 생각보다 길입니다. 두 달입니다. 두 달. 그래서 5월 말까지고요. 그래서 하여튼 두 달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래에서 설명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잘 숙지를 하셔가지고 기본적으로 좀 계정 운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명예증표가 사라지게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명예증표는 이렇게 명예상점에서 여러 가지 상품을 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재화를 한번 찍어보면은 여기 이제 명예증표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3만 점이 남았는데 좀 잘못 구매를 하는 바람에 이 3만 점을 더 이상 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시즌 종료 시 모두 초기화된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예, 오늘까지 좀 정확히는 내일 오전 점검 전까지는 일단 사용을 하셔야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물론 과금러분들도 제 채널을 보시지만 무소과금러분들이 이제 대다수이긴 할 텐데, 과금러분들도 좀 참고해야 될 파밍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비싸질 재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엠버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실바린, 태양석, 그 다음에 아마 오래된 은화의 값도 어느 정도 더 재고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는 이제는 황금의 방보다는 경험의 방으로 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극단적으로 무조건 경험의 방이다, 무조건 황금의 방이다 이건 아니지만 자신의 이제 상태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좀 운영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밑에 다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재화가 있는데 성장의 주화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그드라실의 씨앗이라는 게 있어요. 네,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가져왔는데요. 일단 이그드라실의 씨앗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즌 장비를 제작하는데 활용되는 재화가 되겠고, 그 다음에 성장의 축복이라는 것은 이렇게 던전 난이도가 올라갈 때 이때 사용을 하는 건데, 어떤 식으로 계정에서 표기가 되냐면 여기 보시면은 계정 하단부에 전투력 옆에 성장의 축복이라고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던전을 입장할 때 이게 소진되는 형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얻느냐, 이그드라실의 씨앗을 어디서 얻느냐, 이제 그 부분인데, 모든 대답을 얻을 수는 없었지만 시즌 컨텐츠를 즐기면 나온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시즌 컨텐츠를 충분하게 즐기면 이그드라실의 씨앗과 성장의 주화를 얻게 되고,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비를 제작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던전 난이도가 높은 데를 들어갈 수가 있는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거라서 이제 주요 재화는 그렇게 정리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잠깐 보셨던 이제 주요 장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단은 발키리의 성배입니다. 발키리의 성배는 여기 보시면은 성장의 시즌이 종료가 되면 12강화 미만의 성배는 삭제가 된다. 즉 다시 말해서 12강 이상이 안 되면은 다음 시즌에 이제 삭제가 된다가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겠고요. 대충 보면은 강화 수치당 방어력이 좀 많이 붙는 부분인데 희귀 장비 일반도 12강 강화하기 사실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 강화 얘기는 조금 이따가 더 한번 세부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의 반지, 목걸이, 성장의 팔찌 해가지고 액세서리가 이제 3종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장비의 능력치가 있는 거 보니까 일부 대체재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악세가 증발되거나 한 사람들은 이거를 잠깐 시즌 동안 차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강화 얘기를 좀 진행을 하고 싶은데 강화에도 재화가 듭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성장의 강화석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그드라실의 씨앗, 그 다음에 특히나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생활장비 강화석, 그 다음에 실바린이 이렇게 드는데, 그래서 아까 실바린 가격이 올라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장비 관련돼서도 이렇게 태양석 들어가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의 성배 같은 경우에는 태양석하고 실바린이 들어가게 됩니다. 악세 3종은 아까도 보셨지만 태양석하고 상급 강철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템을 제작할 때 엠버랑 은화가 또 적정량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위에 언급했던 엠버, 실바린, 태양석, 오래된 은화가 각각 비싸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보셨던 강화석에는 이제 씨앗, 그 다음에 특히나 실바린, 생활 강화석이 올라가서, 제가 얼마 전에 필드로 나가서 하급 부품을 캐는 게 낫지 않겠느냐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예, 뭐 그 영상을 보고서 저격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또 미궁으로 들어가야 되는, 실바린이 생각보다 나오는 데가 좀 국한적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레이드, 보스 외에는 다 보면은 미궁, 그다음에 폴크방, 혼돈의 신전. 근데 폴크방하고 혼돈의 신전은 시간이 제한적인 던전이니까 그럼 결국에는 갈 수 있는 데는 미궁인 거죠. 그래서 스바파의 미궁, 하라의 미궁도 아닙니다. 스바파의 미궁으로 가야 된다 라는 부분이 돼서 실바린을 좀 충분히 획득을 해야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뭐 호른을 제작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요번에 이제 나올 이런 시즌 재화, 시즌 장비를 제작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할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주화라고 해서 이번 성장 시즌에 관련된 주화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좋을 것 같은데, 거기 이제 맥인 기호 로드라고 해서 요렇게 이제 얻게 됩니다. 근데 시즌이다 보니까 우리가 예전에 알고 있었던 묠니르랑 헬름이었죠. 헬름보다는 확률이 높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저도 이 부분이 조금 헷갈렸는데 여기 보시면 일반하고 이제 희귀가 있는데 일반이 5강 이상이 되면 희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바뀌고 조금 이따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10강이 성공을 하게 되면 영웅으로 바뀌게 됩니다. 시즌이 지난다고 해서 없어지는 재화가 아니라 남는 재화가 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 값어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한정된 재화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이미르의 주화 자체가 약간 NFI랑 연계를 해서 뭐 쉽게 얻을 수 없는 장비, 시즌에만 얻을 수 있는 장비, 그거를 이제 했는데 요렇게 된다. 근데 문제는 다 좋다 이건데 이 장비를 제작하는데 거래 가능 희귀 아이템이 필요하다는 것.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거래 가능 희귀 아이템을 얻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라는 점. 물론 그거와 관련해서 약간의 드랍률을 올려주겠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상 한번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림의 떡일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과금러분들도 이것을 구매하기에는 사실상 쉽지만은 않은 작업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재련할 때도 성공 확률하고 실패 확률이 각각 있고요. 근데 성공 확률이 뭐 그렇게 낮지는 않다. 하지만 이 동일 장비가 있어야 강화가 된다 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주화를 만드는 거는 예전하고 똑같은데 이렇게 지금은 자동으로 이미르 주화가 선택이 돼 있는데 이미르 주화 또는 1시즌 이미르 주화랑 그 다음에 성장의 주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성장의 주화를 만들고 싶다면 이걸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장비를 넣어서 그 다음에 재련석이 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재련석 자체도 사실은 얻기가 쉽지는 않죠. 요게 있어서 장비를 생성을 하고 그걸 이제 강화 단계를 올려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마찬가지 이때도 엠버가 들고 은화가 든다. 재련석이 들고 거래 가능 템이 들어간다. 이게 제일 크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희귀 아이템 파밍 드랍 확률이나 이런 것들을 좀 checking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언급드렸던 이제 시즌 컨텐츠인데 이게 그냥 하나씩 더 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시즌 지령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즌 원정 발할라. 발할라 원정은 여러분들 그냥 우리가 도는 던전하고 이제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시즌 지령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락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제 퀘스트가 있는데 뭐 누구 보스를 처치해라, 뭐 원정 2단계 완료해라, 성장의 전당 몬스터 처치해라, 뭐 이런 식으로 미션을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보니까 1번 이렇게 번호가 있는 거 보니까 1번에서 2번 넘어가면 뭐 달라지고 이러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계속 즐겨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시즌 발할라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네, 여기 보시면은 그냥 일반 발할라 던전하고 되게 비슷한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은 성장의 방이라고 해가지고 더 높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경험치 관련된 거는 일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즌 발할라랑 그 다음에 일반 발할라랑 별도로 운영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시즌 발할라에서는 경험치를 올리고 일반 발할라에서는 황금의 방으로 가서 아까 우리가 비싸질 걸로 예상되는 오래된 은화를 캐는 식으로 그렇게 운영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 외에도 시즌 새로운 검은 발키리, 여기 보상이 만만치가 않다고 했습니다. 아마 희귀 장비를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즌 사가도 추가된다라는 부분이라서 그냥 하나의 quest, sub quest 이런 것들이 더 생겼다라고 이해하시면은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컨텐츠 해가지고 검은 발키리 습격, 그러니까 요거랑 아까 시즌 검은 발키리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시즌 검은 발키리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검은 발키리가 이제 추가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검은 발키리 습격은 여기 보시면 라그나로크의 갈림길, 그러니까 즉 45레벨부터 해서 파티 형태로 스폰이 되는 검은 발키리 레이드다 라는 부분이에요. 아마 보스처럼 해가지고 특정 시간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랜덤으로 뭐 신수처럼 나오지 않을까라는 건데, 어쨌거나 라그나로크의 갈림길 자체가 분쟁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서버마다 모이는 곳이고 어찌 보면 쟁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도 있는 곳이라서 검은 발키리랑 사파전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제 클랜 레이드가 추가가 된다. 근데 이것도 이제 보상 관련해서는 정확하게 명시된 건 없는데 내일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르 주화 관련해가지고 government 내용이 있는데요. 이미르 주화를 예치를 해서 여기 보면 인출하기도 있으니까 그냥 넣어놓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투표권을 행사한다, 뭐 이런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오픈런부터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이기는 한데 이제 그게 실현이 되는 건데 정확하게 어떤 권리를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뚜렷하게 나온 건 없어요. 그래서 이건 역시도 한번 거버넌스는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컨텐츠로는 이거는 이제 4월 24일 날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government 외에도 전쟁 모드가 추가가 된다 라는 내용인데, 전쟁 모드가 분쟁 지역에서 주로 일어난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폴크방에서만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예제는 폴크방 2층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뭐 빨간 기둥이 있고 여기 예제에서는 이런 몬스터가 뜬다라는 부분인데 이게 뭐 수호탑처럼 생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와보면 알겠지만 어쨌거나 막타를 치게 되면 어마어마한 버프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 5분이라는 시간을 다 지나게 되면 누구의 공로로 해서 서버 전체에 축복이 적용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축복 능력치는 뭐 그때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능력치를 얻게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5분 동안 지켜야 되는 사람을 죽였을 때는 이게 보시면은 하나는 개인, 하나는 길드, 그다음에 하나는 서버 해가지고 이렇게 또 버프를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내용으로 완료가 됐고, 뭐 얘기는 100명, 100명, 100명 해서 3개 서버, 그러니까 300명 정도가 전투를 하는 막 그런 모습을 말씀을 하셨는데, 글쎄요, 뭐 일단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인원은 그렇다 치고 우리가 이제 필드 보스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이펙트 효과 같은 거를 끄게 되잖아요, 보통. 근데 아무래도 전투를 하게 되면 이펙트 효과가 화려하고 할 텐데 버텨낼지가 조금 한편으로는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개발사에서는 잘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그런 전투 관련해가지고 파티 리더가 대상을 공유할 수 있도록, 이건 뭐 리니지 군주에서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뭐 로드나인 같은 게임에서도 타겟팅 공유 있죠. 요거랑 다른 서버 유저랑 적대 유저가 잘 구분되도록 한다, 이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구두로도 얘기했던 게 있는데 뭐 PVP 모드 설정을 굉장히 쉽게 만들겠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 사실은 저는 그것보다는 이펙트 효과를 좀 껐다 켰다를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왜 필드 보스나 이런 데 갔을 때 렉이 너무 심해서 이펙트 효과를 껐다가 검은 발키리나 또는 분쟁지역에서 PK 할 때 장판 깔리는 거 모르고서 맞고서 죽은 경우가 아마 허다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펙트 설정이 간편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런 클릭이 좀 들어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은 CC기 상태일 때는 별도의 어떤 행동이 제한된다 뭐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즌에서 또 추가되는 것이 룬이고요. 얘기는 어떻게 됐냐면 이번 시즌에서 이제 시범적 적용을 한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정상 컨텐츠로 집어넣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룬들은 나중에는 사라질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마 이런 컨텐츠가 이제 정식으로 들어온다. 자, 지금 요게 보이시는 게 영웅 룬인데 영웅 룬은 60레벨에 얻으실 수가 있고요. 어디서 할 수 있냐면 여기 시즌 원정입니다. 60레벨에 여기 보시면 빨강색 상자 있죠. 요게 이제 영웅 룬이 되고, 40레벨에는 고급입니다. 그 다음에 50레벨 보시면 파란색 상자에서 희귀룬이다. 28에는 또 고급룬이에요. 다시 말해서 28, 40은 고급룬, 50은 희귀룬, 60은 영웅룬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끝으로 이제 시즌 1에서 패치되는 내용인데, 신규 패시브 스킬 해가지고 원래 근거리에서 특히 명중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불평등에 대한 의견이 수렴이 돼서 원거리 클래스가 조금 더 개선이 된다. 하지만 전체 개선은 아니고 약 80% 정도의 수준 개선해준다, 이런 내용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외형 변경 시스템, 요거는 좀 잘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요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요런 아바타를 입혀도 전설 아우라는 남게 되는 모습이라서 요런 식이 되는 거죠. 요렇게 돼가지고 뒤에 보시면 이제 전설 아우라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약간 못생긴 아바타였는데 조금 이쁜 뭐 영웅이나 희귀 아바타로 바꿔서 입으실 수도 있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라이브 간의 채팅에서는 아 드디어 볼바 대머리를 벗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좀 있었고, 아니다 나는 볼바 대머리로 전설을 채우겠다 뭐 이런 내용도 좀 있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뭐 특별하게 막 엄청 강조되진 않았는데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거는 경험치랑 드랍률이 레벨대에서 유사할 때 더 잘 나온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좀 다다익선이라고 했죠. 제가 여러 마리 잡을 수 있도록 일부러 우트가르트 1층이나 뭐 이런 데 가가지고 파밍을 하거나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이게 이제 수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복귀 유저 7일 이벤트라 해가지고 미접속 기간이 7일 이상 유저들에게는 뭐 정확한 건 없었지만 복귀 이벤트를 진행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유저분들이 얘기한 거는 만약에 장비 날라가면은 뭐 7일 동안 접속 안 하면은 다시 접속해서 복귀하자 뭐 이런 식의 농담 반 진담 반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얼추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요. 그냥 막상 들어보니까 사실은 별건 아니죠. 예, 그냥 성장 컨텐츠 잘 즐기고 액티브적으로 크게 달라질 건 아닌 것 같다. 왜냐면은 전쟁 모드 자체도 4월 24일 날 나온다고 했으니까 아직은 한 달은 좀 아니지만 20일 정도 남은 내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나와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시즌이 한 2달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비싸질 재화들을 잘 파밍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나름의 루틴을 계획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3차 간담회 내용을 좀 짧게 요약을 해봤고요. 내일 아마 또 10시 10분? 왜 10분을 항상 걸어놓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10시 10분인데 요즘은 이제 조기에 좀 업데이트를 종료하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내일 9시 반 정도에 대기하면서 또 업데이트 내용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보면서 궁금할 법한 거, 특히 저는 뭐가 궁금하냐면 이 발키리 성배랑 악세 3종의 강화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1강 갈 때 바로 날아가는 건지 아니면은 6강까지는 기본강 성공이 되는 건지, 이걸 어디서 시사를 할 수가 있냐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확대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컬렉템이 1강입니다. 근데 1강인데도 컬렉템이 바뀌어요. 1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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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강. 근데 같은 종류입니다. 여기 보시면 목걸이, 목걸이, 팔찌, 팔찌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1강부터 날아갈 수도 있다라고 시사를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12강이 뜨면은 영구로 해주겠다고 한 발키리의 성배, 이 발키리의 성배도 모르겠어요, 확률이. 일반 장비 12강이면은 드랍률은 확실히 책임져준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러면 뭐 12강 도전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충분히 떨어진다면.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또 이건 역시도 그림의 떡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능력치가 만만치는 않아서 누구나가 12강을 차지는 사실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하여튼 관건은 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확률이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직 이미르가 재밌고 아직 성장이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노력하면 답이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유저들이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데 약간의 영상 제작 밸런싱을 맞추기 위해서 매일 방송은 하지는 못하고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일요일 밤 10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 업데이트 날에는 별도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고 추가적인 정보 공유하면서 같이 웃으면서 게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이미르의 발전과 여러분들의 행복한 이미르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